세계 문무도연맹 빈태권도 김태호 사무총장입니다. 어, 먼저 시간에 의해서 오늘은 사식도의 기본 숫자 일, 이, 삼, 사를 가지고 한글의 자음에 어, 붙여봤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왜 하냐면은 요새 그 태권도가 오래전부터 경기화 하다 보니까 발기술은 상당히 그 발전을 많이 했는데 태권도 품새에 많이 나오는 우리 손동작, 이 손기술이 많이 쇠퇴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 요새 그 코로나 이후로 도장들도 굉장히 어렵고 어 문 닫는 도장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도장을 운영하는 한국의 그 어 관장님이나 사범님, 그 다음에 우리 유단자, 태권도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 이 한글 태권도를 배우셔서 아이들한테도 또 지도해 드리고 또 본인이 숙달시키고 연습하셔서 어? 새로운 그 손기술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 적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외국에 나가 있는 해외 사범님이나 또 외국에서 태권도를 사랑하는 태권도 가족 여러분도 이 한글 태권도를 연습하셔서 또 요새 한류 시대이기 때문에 한글을 많이 배우려고 그래요. 그래서 한글도 배우고 우리 태권도의 손기술도 배우고 어? 일거양득의 그런 개념으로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우선 한글의 자음 제일 먼저 나오는 기역. 기역은 어떻게 정했냐면은 기역 하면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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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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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직선 요렇게 정했습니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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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다음에 니은은 니은은 반직선, 완전직선, 반직선, 완전직선 요렇게 정했습니다. 그래서 니은 하면은 하나, 둘, 하나, 둘, 반직선, 완전직선, 반직선, 완전직선, 반직선, 완전직선, 반직선, 완전직선 요런 식으로 정했습니다. 디귿은 일, 삼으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디귿은 반직선, 반곡선, 반직선, 반곡선, 반직선, 반곡선, 반직선, 반곡선 요렇게 정한 겁니다. 리을은 일, 사로 정했습니다. 반직선, 완전 곡선으로 정했습니다. 자, 리을은 반직선, 완전 곡선, 반직선, 완전 곡선, 반직선, 완전 곡선, 반직선, 완전 곡선 이렇게 정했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반직선, 반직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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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리을은 반직선, 완전직선, 반직선, 완전직선. 리을은 디귿은 디귿은 반직선, 반곡선. 그래서 반직선, 반곡선, 반직선, 반곡선, 반직선, 반곡선, 반직선, 반곡선에서 일, 삼으로 정했습니다. 리을은 반직선, 완전곡선, 반직선, 완전곡선, 이렇게 일, 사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리을은 반직선, 완전곡선, 반직선, 완전곡선, 반직선, 완전곡선, 반직선, 완전곡선. 이 동작을 연습할 때 그렇게 정한 거기 때문에 기역하면 반직선, 반직선, 니은하면 반직선, 완전직선, 디귿하면 반직선, 반곡선, 반직선, 반곡선, 리을하면 반직선, 완전곡선, 반직선, 완전곡선, 이렇게 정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태권도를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들이 이 한글 태권도, 문무빈 한글 태권도를 연습하셔서 동작을 우선 연습하시고 그러면은 앞으로 계속 재미있는 그런 동작들이 많이 나옵니다. 감사합니다.